원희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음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즐겁게 음악을 즐기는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학년 음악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얼굴 한번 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만나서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이 모든 것은 개학 후에 수행평가와 관련하여 시험이 치루어진다는 거 꼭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바로 현대음악입니다. 현대의 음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배워볼 건데, 서양 음악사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고대, 중세, 르네상스, 바로크, 고전, 낭만, 현대의 순으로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가장 마지막에 위치한 현대음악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음악을 6가지 곡을 감상해볼까 하는데, 첫 번째 곡은 드뷔시의 달빛입니다. 달빛. 여러분들이 지금 알게 되는 작곡가들은 조금 생소할 수는 있지만 음악은 익숙한 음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드뷔시의 달빛을 첫 번째로 하고, 두 번째 쇤베르크의 바르샤바의 생존자, 세 번째 오르프 카르미나 부라나, 네 번째 슈토카우젠 피아노 작품 11, 다섯 번째 존 케이지 4분 33초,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슈토카우젠 소년의 노래입니다. 이게 제목이랑 이제 작곡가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제목과 작곡가를 크게 소리내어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드뷔시 달빛을 갈 건데요. 드뷔시라는 사람이 만든 달빛이라는 노래는 먼저 인상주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동그라미에 인상주의 나와 있죠. 우리가 사람을 만났을 때 아, 저 사람 인상이 좋다 나쁘다를 눈, 코, 입을 세세하게 보지 않고 느껴지는 분위기만으로 알듯이 음악에서도 인상주의란 음악이 나타내는 그런 분위기, 모호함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가져서 인상주의 음악이라고 하고, 두 번째 동그라미 피아노 작품입니다. 세 번째는 드뷔시는 프랑스 사람으로 인상주의 작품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인상파라고 부르고, 이 드뷔시 달빛은 드뷔시가 달이 밤에 있는 달빛을 달밤에 그려진 모습을 묘사하였다고 하여서 이렇게 달밤이라는 키워드를 갖습니다. 여기에 링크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직접 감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작권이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직접 틀지는 않고 선생님이 이 학습 자료를 올려주면 여러분이 직접 링크를 통해서 감상을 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살짝 들려줄 텐데 잠깐 듣고 넘어가 볼게요.
들리나요? 뭔가 익숙한 음악이죠. 광고에도 많이 사용되었고 여러분이 살면서 한 번쯤 접해봤을 법한 노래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쇤베르크 바르샤바의 생존자 얘기인데 나치 정권 시절에 바르샤바의 생존자가 이 유대인 수용소에서 학살하는 목격담을 가지고 만든 건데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죠. 쇤베르크가 만든 것으로 이 음악에서는 특이한 게 낭송자가 존재해요. 그래서 낭송자가 앞부분에 낭송을 하면서 음악이 시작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쇤베르크 바르샤바의 생존자 악보를 한번 살펴보면 맨 앞에 빠바바밤 하고 세게 음악이 시작되는데 여기에 나오는 악기를 주의 깊게 여러분들이 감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맨 마지막 동그라미의 12음 기법이란 무엇이냐? 음악을 작곡할 때 사용한 작곡 기법 중에 하나로 12개의 음을 가지고 배열을 통해서 음악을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12음 기법에 대한 작곡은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고 오프라인으로 선생님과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오르프의 카르미나 부라나인데 이것은 동그라미 첫 번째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칸타타, 원시주의, 독일, 단순성, 타악기 이런 키워드들을 가졌는데 칸타타 여러분 들어봤죠? 커피 광고에 칸타타 나오죠? 칸타타는 성악 음악을 통해서 합창, 중창 등을 노래하는 장르를 칸타타라고 하는데 칸타타는 관현악 반주도 있고 성악도 있고 합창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음악을 장르로서 구분할 때 칸타타라고 설명합니다. 이 음악은 원시주의였어요. 아까 우리 첫 번째 음악은 인상주의였죠. 하지만 이 음악은 원시주의로서 원시주의의 특징이 조금 거칠고 음악 자체에 대해서 타악기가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독일에서 만들어졌고 단순성, 타악기가 많이 사용된다는 특징을 가지는데 여러분은 이 음악을 매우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잠깐 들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들어봤죠? 뭔가 영화나 이런 데서 심각한 장면이 나올 때 꼭 오르프의 카르미나 부라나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오르프가 만든 카르미나 부라나라는 곡입니다. 여러분이 자세한 것은 감상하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슈토카우젠 피아노 작품 11이라는 곡인데 이 작품은 슈토카우젠이 만든 것으로 동그라미에 있는 핵심 내용을 살펴볼게요. 슈토카우젠이 독일에서 독일 사람으로 피아노 피아노 작품으로 우연성에 기반해서 연주자 마음대로 악보 조각을 연주한다고 해서 이 작품은 우연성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예를 들어 작곡가가 여러 개의 악보를 주면서 여러분이 치고 싶은 대로 한번 쳐보세요. 이런 식으로 되면 음악이 매번 달라지겠죠. 우연적 요소에 의해서 음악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악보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악보가 바로 피아노 작품 11의 악보인데, 이런 식으로 악보가 조각, 조각, 여러 조각이 있으면 이것을 연주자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순서대로 연주한다고 해서 우연에 맡겼다. 우연성에 의하여 작곡되었다 해서 이 음악을 우연성 작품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되게? 이 작품 잠깐 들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주 잠깐 들었는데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듣고 한번 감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존 케이지 4분 33초입니다. 이 곡을 아는 친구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동그라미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미국에서 존 케이지는 미국 사람으로 피아노를 가지고 이것 역시 우연성에 기반하여 작곡된 것으로 퍼포먼스, 이 4분 33초 동안에 일어나는 모든 퍼포먼스를 바로 음악이라고 본다 해서 하나의 퍼포먼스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라는 키워드를 가지는데 이게 왜 조용히라는 키워드를 가지는지 악보를 잠깐 살펴보면 여기 첫 번째 1 적혀있고 tacet, 2 적혀있고 tacet, 3 적혀있고 tacet 이렇게 있죠. 이게 바로 1번 첫 번째 조용히, 두 번째도 조용히, 세 번째도 조용히 하란 tacet이 조용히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음악이 어떻게 조용하게 흘러가는지 잘 감상해보면 좋겠고, 왜 제목이 4분 33초냐면 4분 33초 동안의 음악 길이기 때문에 4분 33초예요. 그러면 나는 2분 22초로 지어야지 하면 2분 22초 동안에 진행되는 퍼포먼스를 바로 이렇게 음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으로 왔습니다. 마지막 곡 역시 슈토카우젠 독일 사람이고 소년의 노래라는 곡인데 소년 목소리를 여기에 넣어서 만들었는데 그냥 넣은 게 아니라 세 번째 동그라미처럼 전자음악에 기반하여 전자음악으로 만든 것을 바로 말합니다. 그리고 그림 악보가 존재하는데 전자음악이라 함은 어떻게 악보가 존재하지 싶지만 그림으로 악보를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장치를 사용하여서 만들었는데 이 음악은 여러분들이 밤에, 깊은 밤에 불 끄고 한번 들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선생님이 잠깐 짧게 들려주겠습니다.
들리나요? 소년 목소리가? 네, 아주 잠깐 들어봤는데 이게 바로 슈토카우젠이 만든 전자음악 소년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베토벤이나 모차르트 같은 친숙한 사람들의 연주랑 이런 악보는 많이 봤지만 이렇게 전자로 된 현대의 음악은 익숙치 않을 텐데 오늘 이렇게 다양하게 전자음악, 인상주의 음악, 원시주의 음악, 우연성 음악 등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면서 혹시 궁금했던 점은 선생님한테 게시판에 남겨주면 되고 제시된 과제를 성실하게 해서 그 주 안에 제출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